유쎄라 바디 디자인의 컨셉은 클리닉 디바이스의 handpiece를 모티브로 제작되었습니다. 외관에서는 제품의 전문성을 높이는 심플한 디자인과 사용 중에는 편리함을 느낄 수 있는 슬림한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유쎄라의 피부 접촉부는 고주파와 초음파 모듈로 이루어져 있는데 두 전극의 면적 및 배치를 효율적으로 구성하여 어느 부위에도 편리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손에 쥐고 사용하기 편리한 슬림한 디자인과 전용 충전 거치대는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유쎄라 전극부는 알오에이치에스 유해물질 분석 기준을 만족하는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사용 직후 묻어있는 젤을 닦아서 보관하시면 청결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 속 콜라겐은 다양한 원인에 의하여 밀도가 낮아지고 구조가 끊어지며 그 힘을 잃게 됩니다. 유쎄라는 고주파와 초음파를 동시에 활용하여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며 피부를 케어하는 메디큐브만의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유쎄라 딥샷은 고주파를 통하여 피부 내에 전류를 공급하고 높은 주파수의 초음파 진동을 발생시켜 피부 개선 효과를 극대화한 제품입니다. 전기적인 에너지와 물리적인 에너지를 동시에 공급하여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에이지알 유쎄라의 특징 중 하나는 오 단계 세기의 직접 조사 시스템입니다. 이를 통해 고주파와 초음파, 듀얼 에너지를 사용자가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만큼 주입하여 기대 효과를 높인 제품입니다. 다만 안전한 사용을 위하여 동일 부위 연속 조사를 금지하고 있으며 제품에 적용된 연속샷 방지 기능을 통하여 더욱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여러 단계의 실험을 통하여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효과를 주는 사용 횟수를 찾을 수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일일 팔십 샷입니다. 설명서에서 안내드리는 사용 방법 영상을 참고하시면 부위별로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유쎄라는 총 오 단계의 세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레벨이 높아질수록 피부에 전달되는 에너지의 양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필히 일 단계부터 사용을 시작해 주시고 사용하시면서 본인에게 적절한 단계를 찾아주시면 됩니다.